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육 절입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예, 예수님 생신입니다. 연신내 사거리에 군밤장수가 재미있는 메뉴판을 붙여놓았습니다. 고요한 밤 삼천 원, 거룩한 밤 오천 원, 주 예수 나신 밤 만 원, 어둠에 묻힌 밤 천 원. 여러분은 어떤 밤을 사시겠습니까? 전라남도 영광에 굴비를 메뉴로 한 식당이 즐비합니다. 그 식당 중에 눈에 띄는 간판 하나가 있습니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굴비. 어떤 식당에 들어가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마리아가 친척 엘리사벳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마리아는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성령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할 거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친족 중에 나이가 많은 엘리사벳도 기적으로 임신한 지 여섯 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사렛에 살던 마리아는 이걸 확인하려고 예루살렘 부근 유대 산골에 사는 엘리사벳을 찾아갔습니다. 엘리사벳 남편 사가랴가 제사장 당번이 되어서 성전에서 분향하고 있었습니다. 사가랴가 분향할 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늙은 아내를, 아내가 임신할 거라고 했습니다. 사가랴가 믿지 않자 출산할 때까지 말 못하는 벌을 받았습니다. 엘리사벳이 임신한 이 아기가 장차 세례 요한이 됩니다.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만났을 때 벌써 엘리사벳은 임신 육 개월째였습니다. 마리아를 만나자 엘리사벳의 배 안에 있는 아기가 뛰놀았습니다. 엘리사벳은 이 아기가 기뻐서 뛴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에게도 아이가 있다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엘리사벳은 이 마리아가 임신한 아기에게도 하나님의 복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찬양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리아가 이 엘리사벳의 축복을 받고 찬양으로 화답하는 내용입니다. 이 본문을 마리아 찬가라고 하죠. 한쪽은 노인이 임신했고 다른 한쪽은 처녀가 임신했습니다. 둘 다 세상이 이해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엘리사벳도 이 임신이 부끄러워서 숨어서 지냈습니다. 그러나 두 여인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일어난 일이라고 서로 기뻐하며 찬양한 것이죠. 저도 출산을 앞둔 산모를 보면 축복 기도를 해줍니다. 먼저 순산하기를 빕니다. 그리고 이 아기가 건강하게 자라서 큰 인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런저런 훌륭한 일하는 아이가 되라고 소망을 하는 것이죠. 마리아의 이 찬양 속에도 이 아기가 장차 어떤 일을 하게 될지 기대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간단히 줄이면 오십일 절에 하나님이 장차 이 아이를 통해 교만한 자를 흩으시고, 오십이 절에 권세 있는 자를 내리치시고 비천한 자를 높이시고, 오십삼 절에 주리는 자를 배불리시고 부자를 빈손으로 보내실 것이다 그랬어요. 오십사 절에는 이스라엘을 돕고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마리아는 석 달쯤 있다가 돌아갔습니다. 그 후에 엘리사벳이 세례 요한을 낳았어요. 마리아도 예수님을 순산했습니다. 헤롯 대왕이 핍박을 했을 때 잠시 애굽으로 피신 갔다가 헤롯이 죽자 나사렛으로 돌아왔습니다. 삼십 년이 흘러서 드디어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광야의 시험을 마치시고 고향 나사렛으로 가십니다. 그 나사렛 회당에서 설교하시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성경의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펼치고 읽으셨어요. 그 장면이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십구 절에 나오는데 이렇게 읽으셨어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예수님이 성경을 덮고 오늘 이 글이, 이 말씀이 너희 귀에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구절은 장차 메시아가 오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한다는 예언입니다. 이 성경에 약속한 메시아가 지금 너희 앞에 서 있다고 밝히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곧 메시아다, 이렇게 정체를 나타내신 거죠. 그 증거로 앞으로 이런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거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성령이 임하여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해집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가 얻어집니다. 눈먼 자가 다시 보게 됩니다. 눌린 자가 자유롭게 됩니다. 그리고 주의 은혜의 해, 이게 바로 오십 년마다 돌아오는 희년입니다. 희년이 돌아오면 빚이 탕감되고 노예가 해방이 됩니다. 그런데 여태 이 희년이 지켜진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메시아가 오면 이제 이 희년이 이루어진다고 선포하신 거죠. 이 말씀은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셔서 하실 일들을 밝히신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정체성이 분명했습니다. 이제 이 땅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려고 일하실 겁니다. 나사렛 회당에서의 설교는 예수님이 메시아 왕으로서, 왕으로서 즉위 선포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마리아가 뱃속에 아기를 놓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 내용과 오늘 이 예수님의 설교하신 내용과 이게 상통해요. 같아요. 마리아는 믿음으로 천사의 잉태 소식을 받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이 아기를 낳고 축복하면서 키웠습니다. 마리아가 기대하고 축복한 그대로 예수님이 구세주가 되신 것이죠. 마리아의 찬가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죽음의 구덩이에 갇힌 인류를 구원하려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생신입니다. 다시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네.